음식을 둘러싼
담대하고 패기 있는 썰.
맛있는 이야기. 자, 이제 일 위가 남았네요.
네.
대망의 일 위. 음.
아, 사실 이게 일 위 할 줄 몰랐네요. 예. 먼저 박수 한번.
예. 예.
네. 왕자의 식탁 반전의 한 끼 대망의 일 위. 북한 제일의 미식가 김정은 국무위원장은 이것에 발까지 먹어봤다 카더라.
카더라. 오, 이걸로 만든 발?
코끼리.
코끼리 발.
코끼리 발.
오, 무시무시하다.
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거 아니야, 반대로? 메뚜기 발. 되게 많이 모아.
아, 메뚜기 발을 막 이렇게 이렇게.
왜?
아, 이걸 모아가지고.
그게 뭐 그런 곤충 쪽이나 아니면 진짜 조그만 거 막.
뭐가 있지?
시원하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요즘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는 핫 피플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보양식 중 하나, 이것의 발!
알겠습니다. 풀어주세요.
과연 무엇의 발인지 세계의 뉴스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President Trump and Kim Jong-un standing side by
전 세계 언론이 주목한 화제 인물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일거수일투족은 초미의 관심사인데요. 철통 보안 속 온갖 추측들이 난무한 가운데 김정은 위원장의 반전 식탁을 저희가 한번 알아봤습니다.
오, 긴장 중이야.
예?
그런데 말입니다. 세계적인 햄버거 가게 맥도널 땡 평양 일 호점이 임박됐습니다. 그 중심엔 누구보다 햄버거를 좋아하는 김 위원장의 입맛이 한몫했는데요. 맥도널 땡뿐만 아니라 치즈 덕후로도 유명한 김 위원장. 소문에 의하면 수천만 원대의 치즈 수입도 모자라 북한 내 치즈 생산을 위해 프랑스에 기술자 유학을 보내려고 했지만 학교 측으로부터 거절당했다고 합니다.
음.
김 위원장의 럭셔리 라이프. 아, 이 시간 김정은 위원장의 최측근인 요리사 후지모토 겐지 씨를 어렵게 모셔봤습니다. 아, こんにちは。私の후지모토 겐지です。
깜짝이야. 어디 자전거 타고 왔니, 저기?
어, 똑같아, 근데. 되게 비슷해.
대박이다.
私は어렸을 때부터 쭉 지켜봤습니다. 김정은 위원장이가 열다섯 살 때부터 한 잔씩 술을 먹었습니다. 아노 김부자 모두 초밥을 초다이스키 했는데도 아, 기름기 졸졸 나는 열빙어 아리노 날치알 초밥이노 이치방 다이스키.
무지하게 때려 먹었다 됐어요. 자, 게다가 김정은 위원장은 마시는 물도 평범하지 않다고 합니다. 북한에서 가장 좋은 수질을 자랑하는 남포시 검산리의 샘물만 마신다고 하는데요. 전용 식수 전담팀이 따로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 밖에도 수많은 산해진미 보양식 중에서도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즐겨 찾는다는 또 하나의 보양식. 자, 준비해 주시죠.
어, 이쪽에 먹어봐요?
어, 뭐야? 나온 거예요?
오.
이거 제가 이거 됩니까?
이것도 우리
하니까 글쎄요라고 했는데 아침에 된다고.
아, 이게 그러면은
아, 정말?
<laughs>
궁금하다.
어, 되게 되게
멍, 멍,
어, 되게 되게
멍, 멍.
갈비찜 아니야?
발처럼 찜닭처럼 생겼어요.
찜닭 아니에요? 뭐야?
오.
어, 이게 뭐 도가니야?
그래, 여기서 보면 도가니나 무슨 약간 갈비찜이나.
예. 그러니까.
되게 물렁물렁하다.
오. 여기 도가니인데, 이거 지금 내가 씹고 있는 건.
그 도가니지만 도가니보다는 이 수지 쪽에 가깝죠, 그죠? 힘줄 쪽에 식감은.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어쨌든 뭔가 이렇게 아무나 접할 수 없는 그런 느낌이 나긴 나죠.
음.
무슨 족발, 도가니 막 이런 거 섞인 것 같아. 희한해.
되게 고급 요리 느낌이 확실히 나긴 나죠.
<clears throat> 볶음, 어, 맞아. 그런 느낌도 좀 있고.
식감은 미니 족발에 제일 가까운 것 같아요. <laughs> 아강발이나, 그죠? 식감은. <laughs>
세계 언론의 뜨거운 관심을 받는 화제의 주인공이자 이슈메이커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식탁에 오르는 이것의 발로 만든 보양식. 정답은 바로 타조발이었습니다.
어,
타조발이었습니다.
어, 타조.
타조발, 타조발입니다.
타조.
타조발.
네, 그래서 젓가락을 다시 드시네요. <laughs> 어,
야, 이거 언제 또 뭐가 뭐갔어.
타조발은 정말 생각지도 못하셨겠죠.
게레티.
예, <laughs> 생각지도 못하셨겠죠.
아, 올여름 잘 나겠구만, 그래.
타조발 요리와 똑같은 맛을 내기 위해서 북한 최고위층의 요리를 전담했던 북한 요리 전문가께서 어, 직접 도움을 주신 겁니다.
우와.
네, 감사합니다.
오, 닭발의 확장판이었네요.
오랜만에 몸보신을 하네요.
어, 되게, 와, 이거 신기해.
네.
아니, 근데 북한에서 타조를 사육한 게 뭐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을 것 같은데.
이십 년 정도밖에 안 됐다고 합니다. 네, 이십 년.
어, 그거 얼마 안 됐겠지.
네. 아프리카에서 타조를 수입을 해서 중국에서 양식 방법을 배워와서 최신식 시스템으로 육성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우리나라에도 타조고기 먹을 수 있는 데가 있나요?
저는 뭐 개인적으로는 못 먹어봤는데 이렇게 듣기로는 여러 곳이 있대. 몇 곳이 있는데 가면 불고기처럼 해 먹을 수도 있고 탕수육처럼 내기도 하고 샤브샤브로도 먹고 육회로도 먹는데요.
음.
저는 유- 예, 국내에서 못 먹어봤는데 그렇게 다양하게 코스처럼 즐기는 그런 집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육회로. 오. 아, 덕분에 아주 신기한 걸 먹어봤네요.
예.
어?
짱.
타조고기를 한번 가서 먹어봐야겠어요. 어.
그래서 저도 처음 먹어봤어요, 타조 고기는.
궁금합니다. 어.
어쨌든 몸에 좋으니까.
네네.
이렇게 몸에 좋은지도 몰랐어요, 타조가.
음.
북한 제일의 미식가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입맛을 사로잡은 보양식 타조 발요리가 왕자의 식탁 일 위였습니다.
아, 타조발열이었어요.
인정.